자이렐라나 아라나 뭐가 좋을라나?
버프를 준다라.
이 전투를 기억하게 될 거예요.
오우 쉣.
그렇게 만들 건.
물 한 잔 마실래?
운의 요소는 없었다.
와. 아이씨, 잠깐.
다만 너에게 불리한 싸움이었을 뿐.
아니 토큰이 미친듯이 나오네.
그 하수인은 너와 영원히 함께하진 못할 거다. 남은 시간 동안 잘 돌보라.
운명의 이름으로 당신을 쓰러뜨리겠어요.
네 생은 유한하다. 다만 네 기대감에는 두지 마라.
안 낸 것 같기도 하고.
네 생은 유한하다. 다음 전투를 향한 네 기대감에는 한계를 두지 마라.
전함 5마리? 요리책 요리? 와, 너무 thank you인데요? 42보다는 33이 좀 더 교환비가 좋긴 해.
날 청소해버리겠어.
차 한잔 하겠어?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아라나 요리책. 와, 아라나 요리책이면 잠깐만, 황카나는 진짜 더럽게 잘 맞추긴 하겠네. 기계 없고요. 멀록이 없으니까 이거는 악마 쪽으로 가야 되겠는데요. 마귀 쪽으로 간 다음에 3레벨 찍은 다음에 앵무 플러스 마귀 쪽으로 가야 되겠다.
비록 나는 너에게 전투의 결과를 귀띔해 주진 않을 테지만 그 결과는 짜릿할 것이라 확신한다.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너에게 1골드를 주마. 나에겐 이 필멸자의 주화는 필요 없으니.
이 게임이 왜 그런진 모르겠는데 패치가 된지 안 된지를 모른다. 직접 찾아보지 않으면 이제 모른다. 그게 좀 이 인게임 내에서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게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우주는 끝이 없지만 이 순간은 끝이 있다.
저는 제 가족을 위해 싸워요.
네가 소중히 간직할 거라 믿는다.
그러니까 보통 유저들이 직접 막 하스스톤 공식 사이트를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안 들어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아니 거기 그냥 하스스톤 공식 사이트라도 이제 바로 올려주면 다행이긴 한데 그것도 약간
방금 전투에서 엄청난 힘을 보여주었다.
좀
그 하수인은 너와 영원히 함께하진 못하. 남은 시간 동안 잘 돌보거라. 널 청소해버리겠어. 너에게 1골드를 주마. 나에겐 이 필멸자의
쌍둥이 카드가 못 써봐서 너무 억울하다고요? 괜찮습니다. 제가 오늘 쌍둥이 카드가 진짜 역대급 그냥 개지리는 거 하나 찍었거든요.
필멸자의 사회에서 방금과 같은 승리가 많은 것을 뜻하는 것 같더군.
그거 보고 대리만족하십시오.
물 한 잔 마실래?
잡념을 내면 안 되겠다.
물 한 잔 마실래?
약간 실수를 했네. 잡념을 먼저 썼어야 됐는데. 아, 이거 안 내면 이거 개처맞는데. 잠깐만 이거. 아, 제발 이거 그냥. 아, 이거 3분의 1 해야 되겠는데?
물 한 잔 마실래?
수호자 여러분, 지금 공격하세요.
하... 전장이 밉다. 괜찮아. 우리 아라나니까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야. 오히려 더 키워서 먹어. 오히려 좋아.
승리는 제 운명이에요.
황카드 의미 없다. 버리자. 야.
너 혼자서는 해낼 수 없.
감사합니다.
너에게 1골드를 주마. 나에겐 이 필멸자의 주화는 필요 없으니.
도발도 나중에 앵무연계 생각해가지고 안 걸게요.
비록 적은 힘을 지녔지만 유용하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우주의 힘의 극히 일부분을 이 하수인에게 하사하였다.
What?
오류가 있지만 가능성으로 가득하다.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놈들의 최후가 보인다.
야, 아라나 요리책 그냥 존나 좋은데? 잠깐만. 미쳤는데 이거? 잠깐만, 뭐냐?
당신을 부숴버리겠어요.
아니 미쳤네? 이거 2레벨에서 종심한 황카 맞추고 3레벨 바로 달릴게요. 아, 그냥 3레벨 달릴까? 아, 이거 앵무도 빨리 모아놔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한 번만 더 두 개만 찾고 올라갈까? 두 개만 찾고? 두 개 찾아놓으면은 웬만해서는 자연스럽게 나오긴 할 텐데.
이렇게 될 결말은 아니었는데. 승리는 제 운명이에요.
와, 진짜 너무 사기인데요? 아니 이거 아라나 이거 미쳤네. 잠깐만. 어, 천보녀다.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먹는 거 아니냐고요? 죄송한데 먹을 것 같아요? 그런 거 쫄보들이나 하는 거예요. 상특은 그런 거 신경은 절대 안 쓰죠?
원하는 원령보다 오래 간다. 물 한 잔 마실래? 놈들의 최후가 보인다.
야, 근데 어떻게 마귀만 안 나오냐? 레벨업이요? 레벨업은 이제 마구 이거 마귀 두 개 정도 모으고 갈게요.
흥미롭게도 필멸자들은 대결에 열광하더구나. 너는 꽤 실력 있는 축에 속하는군.
천보녀나 이런 거. 레벨업하면 페어 잘 안 풀려가지고. 돈 복사도 잘 안 되고. 레벨업 찍었을 때 이제 이득이 앵무랑 파지직 정도? 근데 그거 두 개보다는 2렙 value가 더 좋은 듯?
다음 턴에 풀어보자. 우리 아라나잖아. 3골려하고 판단에 리롤 정령 요런거 사면서 필드 다시 세워주면서.
승리는 제 운명이에요.
황금 하수인이 될 마지막 조각이 네 눈앞에 놓였다.
어우, 야무진 거 봐봐. 아니, 용암장복구 황카는 초큼. 저거는 초큼. 저거는 초큼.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고용을 주저하는 것은 대부분 최선의 전략이 아니다.
네, 반갑습니다.
행운의
내가 계산한 이 거래에 합당한 대금은
리롤 정령 준내 모으네.
네 움직임이 널 좋은 위치로
레벨업 하면은 돈 복사 잘 안되고 페어 플레이 확률 훨씬 더 낮아가지고 안 하는 게 더 좋아. 이거는 만약에 기계가 살아있었으면은 3레벨을 좀 갈리긴 했을 거예요.
이렇게 될 결말은 아니었는데.
반사로봇 플러스 증식이 더 좋아가지고.
승리는 제 운명이에요.
와, 개지린다.
오류가 있지만 가능성도 가득하다.
와, 야, 그냥 돈 복사 미쳐 그냥. What?
물 한 잔 마실래?
네? <laughs> 잠깐만. 아니 뭐야, 이거는 만들 생각 없었는데?
내가 계산한 이 거래에 합당한 대금은 정확히 1골드다. 그 결정은 긍정적인 결과만 나올 것으로 확인된다.
씨, 존나 세긴 하네.
최선을 다해볼게요.
요거는 뭐 오케이, 만들어둘만 한 게 일단은 주원나 세다가 나중에 5성 뭐 리븐 노려봐도 되고 발광 노려봐도 되고 리로이 노려봐도 되고 아니면 6레벨 뭐 사마귀 뭐 괜찮은데? 해적? 아 근데 얘가 들창고인가 보다. 얘 또 다른 시신이 해적 살 때마다 효과 발동하는 그런 건가 본데?
너에게 가장 확률이 높은 결과는 승리다.
야수도 아니네? 야수도는 안 하네?
네 생은 유한하다. 다음 전투를 향한 네 기대감에는 한계를 두지 마라.
최선을 다해볼게요.
너에게 1골드를 주마. 나에겐 이 필멸자의 주화는 필요 없으니.
물 한 잔 마실래?
바다는 내 물고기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연습은 완벽의 어머니.
물 한 잔 마실래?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만 빼고.
아 근데 이거 레벨업 찍으면은 진짜 더럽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니 지금 2레벨인데도 페어가 안 풀리고 있어. 그냥 다 풀고 올라가야 되겠는데?
네 움직임이 널 좋은 위치로 이끌었다.
너무 일찍 샀어. 팔아서 기물수를 늘린 다음에 오히려 더 세게 만들어버린다?
개구리 다운. 다운이 아닌가? 잠깐만.
혼돈의 칼날에
개구리 다운! 딱댐 다운!
승리는 제 운명이에요.
아, 나 머리 아프네 진짜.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일단 이거 하나 처분하자. 이거 너무 약한 것 같고. 이거 판단에, 아, 이거 만드는 게 맞긴 한데 스탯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만들죠?
그 결정은 긍정적인 결과만 낳을 것으로 확인된다.
물 한 잔 마실래?
바다는 내 물고기 떼로 가득하다.
그러니까 앵무를 찾는 게 좋은데 그 전에 페어들을 일단 먼저 다 풀어야 돼요. 레벨업을 하면 결국 이 페어 풀릴 확률이 낮아지는 거라서. 잔다이스 해적인데 잔다이스
승리는 제 운명이에요.
친구 이겨야 되는데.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최고의 실력을 뽐내고 있고.
<laughs> 아, 쌍창코. 야, 이 친구 창코 4창코 되면 난리 나네. 나이스. 와, 이 친구 잠시만요. 9뎀. 아, 다음 턴에 못 죽이는데 잠깐만.
승리는 제 운명이에요.
렙업 달린다고 이게 되는 문제는 아니고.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5단계 두 개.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좋군요. 아직도 안 죽었나요?
네 움직임이 널 좋은 위치로 이끌었다.
딜 적응 첨부는 좀 심하잖아. 일단 그래도 다행인 거는 상대가 4창코가 아니라는 거. 요번 한 턴 만에 4창코를 만들긴 좀 힘들 거거든요?
승리는 제 운명이에요.
렙업하니까 나오네? 에? 뭐야 이거? 거대화 됐다. 귀여워. 개웃기네. 아, 이거 110짜리를 파는 게 맞나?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
내가 계산한 이 거래에 합당한 대금은 정확히 1골드다.
어우씨, 봤어야 되는데 큰일 날뻔.
고용을 주저하는 것은 대부분 최선의 전략이 아니다. 최고의 실력을 뽐내고 있군.
아이고 선생님 나가버렸고요. 달달합니다. 그냥 달달해요. 독 없는 판 속이 다 시원하네.